어? 응? 아니, 뭐야 이거? <laughs> 내 머리가 왜 설치돼? 선생님? 어? 뭐야, 내 머리 돌려줘요. 끝까지 가보자. 망할. 제발 좀. 아, 제발 좀. 내려가나? 아, 까비. 게임 한번 하기 더럽게 힘드네.
잠시 후.
에라이 씨. 아, 내 책임에 맵이나 한번 파괴를 해볼까? 본격 맵 파괴 방송. 지금 들어가는 구멍이 없네. 안 되면 되지. 이런 거 만들면, 아, 여기가 여기였구나. 아, 여기 뭐 신기하게 생긴 곳이 있었구나. 여기를 한번 부숴보자, 그럼.
너 나갔거든 지금?
어. 야, 한번 여기를 부숴보자. 어우, 씨, 이게 뭔 일이야.
아니 위로 올라와. 성 위로.
성 위? 그거 올라가는 길이 없지 않을까?
아니 그 부숴가지고 그 한 칸씩 계단으로.
아, 오!
뭐야 이거? <clears throat> 뭔데 이거?
오, 신기하다. 스크린샷 하나 딱.
야, 부숴 들어와봐.
한평생이 지난 후.
아이 미친, 니가 오는 바람에 끊겼잖아. 어, 뭐야, 왜 내보자. 얘 움직이냐? 나 아직 뭐야, 거기 아니다. 내 화면상에선 여기 맞아.
되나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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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씨. 됐다, 씨발. 오. 오, 스크린샷 다 찍었어. <laughs>